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은석 전도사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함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무엇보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을 항상 소중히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예배드릴 때 우리 친구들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오직 우리 하나님께 드리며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되도록 우리 예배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우리의 찬양을 올려드릴까요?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끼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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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반짝반짝 예쁜 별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살랑살랑 산들바람 누가 누가 만드셨나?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웃기끼끼 원숭이는 누가 누가 만드셨나? 하나님 솜씨 참 놀랍고 신기하구나. 감사해요 날 위해 만드신 모든 것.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천사들이 전한 기쁨의 소식, 제자들도 기뻐 전하는 소식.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부활의 주님 다시 사셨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돌무덤 문이 열렸다. 우르르 쾅쾅 우르르 쾅쾅 예수님 다시 사셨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기억하라. 어디에서나 언제나 나를 바라보시는 분, 무슨 말을 할 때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라. 주무시지도 졸지도 않으시는 예수님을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보람되오 나 여호와 앞에서 예수님처럼 깨끗하게 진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거야. 보람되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삶이 주님 앞에서 아름다운 예배가 될 거야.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여리고라는 곳을 통과하여 지나가실 때 일어난 이야기예요. 여리고에는 삭개오라는 유대인이 살고 있었어요. 삭개오의 직업은 유대인들이 매우 싫어했던 세리였어요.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던 로마는 유대인들 중에서 세리를 뽑고 세리들은 같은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걷어서 로마 정부에 바쳤어요. 그런데 세리들은 로마 정부에게 바치도록 정해진 액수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같은 유대인들에게 걷고 남은 많은 양의 돈을 자신들이 가졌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 있었지요. 그래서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세리들은 부자이면서 가장 미움을 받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삭개오는 그런 세리였을 뿐만 아니라 여리고 지역의 가장 높은 세리장이었어요. 삭개오는 여리고에서 가장 큰 부자이면서 동시에 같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큰 미움을 받았고 사람들은 그를 큰 죄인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늘 혼자였고 외로웠어요. 그는 부자였지만 행복하지는 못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이 살고 있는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 궁금해서 간절히 보기 원했어요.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원했던 이유는 아마도 예수님과 같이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분의 제자 가운데 사람들이 싫어하고 멀리하는 자신과 같은 세리가 있다는 이야기, 또 예수님이 자신과 같은 세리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세리의 친구라고 불린다는 이야기 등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시길래 모든 사람들이 매우 싫어하는 자신과 같은 사람들과도 함께 지내셨는지 매우 궁금해서 예수님을 보기 원했던 것 같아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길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그곳에는 사람이 너무 많았고 또 삭개오는 키가 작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가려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길로 미리 달려갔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사람들에게 방해받지 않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지요. 드디어 예수님께서 삭개오가 있는 곳에 이르셨어요. 그리고 삭개오를 쳐다보시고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은 내가 너의 집에 머물러야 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삭개오는 얼른 나무에서 내려와 매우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모셔드렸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은 예수, 그가 죄인의 집에 묵으려고 들어갔다 라고 수군거렸어요. 얼마 후 예수님과 함께 있던 삭개오가 일어서서 예수님께 말했어요. 주님, 보십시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또 내가 누구에게서 강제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하여 갚아주겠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인자가 잃은 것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요. 삭개오는 모든 여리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던 세리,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세리의 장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모두 싫어하고 큰 죄인이라고 여겼으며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큰 부자였지만 항상 외로웠지요. 하지만 이런 삭개오에게 누가 찾아오셨죠? 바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삭개오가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지켜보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 중에 오직 삭개오야 라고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이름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누가 가르쳐 줬을까요? 아니면 삭개오가 나무에서 저 삭개오입니다! 라고 소리라도 쳤을까요? 모두 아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나무 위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를 보자마자 원래부터 알고 있던 사람을 부르듯이 삭개오야 라고 먼저 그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신의 집에 초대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먼저 내가 오늘 너희 집에 머물러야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삭개오는 너무 기뻐서 얼른 나무 위에서 내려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셨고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자기와 같은 악한 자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은혜로 깨닫게 되었고 결국 예수님을 믿게 되었으며 구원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찾아왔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선포하셨죠. 여러분, 이렇게 삭개오가 구원을 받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부터 삭개오의 구원을 이미 계획, 작정하셨고 때가 되어, 즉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시간이 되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삭개오에게 보내셔서 삭개오를 먼저 찾으시고 그를 구원하신 거예요. 또한 삭개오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매우 궁금해서 나무 위에까지 올라가 예수님을 보러 갔던 것도 사실 하나님께서 삭개오에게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을 먼저 주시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것이지요. 그러므로 삭개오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며 하나님께서 삭개오에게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을 주셨고 예수님께서 먼저 삭개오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서 인자는 잃어버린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왔다 하신 말씀처럼 삭개오에게 찾아오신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서 죄로 인해 예수님을 모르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에게 여전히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고 계시죠. 여러분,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된 것은 죄로 인해 하나님을 잃어버려 하나님을 모르던 우리들에게 하나님, 우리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셨기 때문이며, 또한 우리에게 찾아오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어떤 선한 행동이나 노력으로도 우리 죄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으며, 구원은 오직 나를 위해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죄로부터 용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임을 확실히 깨닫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진심으로 믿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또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항상 찬송하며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예수님만을 높이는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알겠죠? 이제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구원은 오직 먼저 우리를 찾아오셔서 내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믿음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하시고, 아직 예수님 모르는 친구들에게는 무엇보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진심으로 믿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의 모든 삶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항상 찬송하며 감사하며 주님만을 자랑하며 높이는 사람들이 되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